잠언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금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어, 저번 주에 이어서 이 솔로몬의 지혜 찬양에 대한 내용들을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아멘. 자, 지혜에 대해서 말하던 솔로몬이 갑자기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러면서 새로운 주제를 말하고 있죠. 어, 주제를 어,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며 지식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바로 지혜를 가리키는 어, 또 다른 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즉 본문의 말씀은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지혜자는 악을 미워하는 사람이다. 그 사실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성을 사랑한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다른 이성은 배제한다 이런 뜻이죠. 그 한 사람만을 에게 집중하기 때문에 다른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은 우리가 관심을 돌리지 않는다. 이것이 정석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이제 고백하면서도 어, 그의 뜻에서 벗어난 모든 악에 대해서 이제 교만과 거만과 악행과 패역한 입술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철저하게 배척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교만하거나 거만하거나 어, 패역한 입을 하거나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으면 그에 대한 삶은 그에 합당하게 따라가야지 어, 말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입니다 말은 해놓고서는 실질적으로 그의 사, 삶은 반대되었다. 그러면 어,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로서 그의 사랑과 신의로 하나된, 어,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주님을, 어, 사랑하는 만큼, 어, 그에 합당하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지 그에 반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코 거짓이 있어서는 안 되나니 그러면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교만하게 행하고 악을 행하고, 예, 세상과 벗대고 이렇게 산다 그러면 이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닐 수, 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 나의 삶이 일치되어 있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어, 일치되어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입술로는 고백해놓고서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행한다? 그것은 있을 수 없죠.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 방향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여호와다. 나는 창조자다. 나는 구원자다. 나에게서 모든 것이 나왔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 근데 세상의 시야는 뭐예요? 세상의 시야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런 거죠. 이 세상에서는 다원주의가 만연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누군가가 와서, 어, 구원이라는 것이, 어, 예수도 있고 부처도 있고 뭐 석가모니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걸 세상은 좋아해요. 그래서 한때 이제 고 조용기 목사님이 저기 동국대 이제 설교를 갔다 그러잖아요. 근데 설교를 가는데 거기서 이 스들이 좋아하는 그런 말을 한 거예요. 네. 구원의 길이라는 것은 예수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방법으로 또 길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동국대 학생들이 기립박수를 치면서 대단하시다고. 거기에 박수를 받았지만 얼마나 그때 하나님께서 슬퍼하셨겠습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러면 다 좋아요. 네, 입에 발린 거. 지금 미국이란 나라가 그렇게 돼가잖아요. 다원주의가 만연해서 어, 기도 요청을 해도 예수, 우리가 다니엘 기도에도 한 목사님이 얘기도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면 싫어한다잖아요. 모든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사람들이 좋아한다잖아요. 이런 것이 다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들을 누가 하느냐? 목회자라는 자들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조차도 사람들의 군중심리에 휩싸여서 이렇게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항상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대로 그렇게 살아야지 세상이 요구하는 방향대로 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서 세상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이지 그 아닌 것을 가지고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멸망의 길로 우리는 이끄는 그런 자들밖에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 그러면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 사람들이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죠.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에게 좋게, 사람에게 좋게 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의 진정한 신앙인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떠한 삶을 살기 원하시는지 이렇게 측정을 해야지, 아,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 중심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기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것이 참 지혜임을 깨닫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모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시작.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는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를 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 솔로몬은 지혜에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어서 또 명철과 능력이 있어서 이것을 통해서 왕들이 치리하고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고 어, 또 재상과 존귀한 자 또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이 지혜의 세 가지 특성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계략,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참모가 지도자 혹은 왕에게 주는, 어, 탁월한 계책, 그것을 가지고 계략이라고 말합니다. 어, 참지식, 어, 이것은 한자성어로 심모원려라고 해요. 심모원려. 깊을 심, 꾀할모, 멀원, 생각려. 그래서 깊은 꾀와 먼 장래를 내다보는 생각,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십사 절에 어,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능력은 계책을 성사되게 하는 힘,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힘이 있기 때문에 지혜는 세상에서 지혜를 가장 필요로 하는 왕이나 또 방백이나 재상과 재판관들에게 계략과 지식과 명철과 능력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중국 원나라의 이 소설가 나관중이 쓴 삼국지연의가 있죠. 삼국지연의. 다 한 번쯤은 보셨잖아요. 근데 그 거기서 가장 많은 뭐 주제들이 있고 많은 내용이 있지만 거기서 핵심이 뭐냐? 아, 모사의 중요성, 그것이 강조되고 있어요. 그 모사가 어느 나라에 있느냐, 그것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유비든 뭐 조조든 뭐 그 나라에 뭐 이끄는 모든 사람들은 좋은 모사가 있느냐, 그것을 항상 찾는 거예요. 그 모사를 얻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거기서 나오는 단어 중에 중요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방통이나 제갈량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만 얻어도 천하를 도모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죠. 방통이나 제갈량. 이 방통은 금방 죽게 되는데 사실 이 방통도 여러 가지 전쟁이 있어서 되게 많은 지혜로 이 승리케 했고, 또 제갈량도 얼마나 지혜가 출중한지 그 제갈량으로 인해서 아주 유비가 많은 승리를 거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근데 마찬가지로 이 오늘날도 방통이나 제갈량과 같은 훌륭한 모사를 찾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이것은 실력이 많다고 필요 없고 실력이 없다고 필요하고 이것이 아니에요. 실력이 있든 없든 우리에게 분명한 모사가 필요해요. 아무리 실력이 많아도 그 실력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끌어나가느냐, 그게 모사의 역할이에요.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도 그 변변치 못한 사람들인데 그런 변변치 못한 사람들의 장점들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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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올바르게 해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 그것이 모사. 그러니까 오늘날로 감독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축구팀으로 보면 어, 해외 축구 중에 레알 마드리드라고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 그 스페인 그 팀인데 거기에 보면 그 당시 때 그 유명한 슈퍼스타들을 다 불러가지고 몇천억을 다 써가지고 막 호날두, 지단, 막 이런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초호화 군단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팀이 한때 막 육 연패, 육 연패, 칠 연패 막 빠질, 이게 빠질 때가 있었어요. 왜 그러냐? 모사를 제대로 못해서, 감독을 제대로 못 세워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비싸게 들여왔는데 감독이 변변치 않으니까 계속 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독을 새로 불러와서 이제 우승했다, 이런 게 있죠. 요즘에도 이 파리 생제르맹이라고, 뭐 여러분 맨날 기도만 하셔서 모르시죠? 뭐 그런 거 죄송합니다. 그 브라질의 그 유명한 선수, 뭐 아르헨티나 유명한 선수 메시 아시죠? 메시. 처음 듣는 분들 많으시죠? 네, 죄송합니다. 이 아르헨티나의 메시나 뭐 프랑스 하면은 그 또 있잖아요. 그 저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그 젊은 풍, 풍, 풍냐, 풍냐인가 하여튼, 네. 하여튼 그 친구랑 그리고 브라질의 네이마르, 이 세 명이 한 팀이야. 그 프랑스의 우승, 그 준우승 주역하고 아르헨티나의 우승하고 우승한 그 핵심 인물하고 또 브라질에서 제일 잘하는 네이마르가 같은 팀인 거예요. 근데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런데 최근에 사 연패인가 오 연패를 한 거예요. 왜 그런가? 왜 그런가? 결론이 뭐겠어요? 모사를 잘못 둬서, 감독을 잘못 둬서. 그래서 감독을 경질하느냐 마느냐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오합지졸들의 팀이라도 그 팀들의 장점들을 잘 세워가지고 막 그 챔피언스 리그 막 이런 데 내보내는 감독이 있는 반면에 어떤 감독은 선수가 막 너무 그렇게 다 잘하는데 그렇게 잘하는데도 막 계속 지는 경우가 뭐겠습니까? 감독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감독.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이제 벤투 감독 끝나고 새로운 감독을 잘 불러야 된다, 이런 게 바로 그런 거죠. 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좋은 성도들이 있다 할지라도 목회자가 또 제대로 세워져야 되는 거고, 뭐 이런 것들이 온전히 다 이루어져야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리 어, 구색이 좋고 뭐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할지라도 그 중심을 이끄는 그 누가 이끄느냐, 누가 지도하느냐, 이것은 참으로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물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누가 지도하시겠습니까? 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겠습니까? 어, 무엇을 통해서 얻겠습니까? 바로 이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지혜를 얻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지혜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으라. 그래야 너희가 힘을 얻고 그 능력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분별하는 능력이나 또 세상에서 성공할 수 하도록 우리를 이끄는 능력, 또 먼 미래를 바라보는 이 신모 원료의 능력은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제대로 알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 문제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는 사람들, 성경을 보는 사람들이 안다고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뭐 정치인들 같은 경우도 막 서로를 막 끌어내리고 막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다른 사람을 세우면서도 충분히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잘 살 수가 있는데 그들이 왜 그럴까요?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성경으로부터 말미암은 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전에 그 링컨이 백악관에서 늘 기도를 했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링컨이 항상 참모를 뽑을 때는 어떻게 뽑았느냐? 자신의 적이지만 지혜로운 사람, 그런 사람을 지혜자로 이렇게 딱 뽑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 당신의 적을 왜 이렇게 뽑냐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전쟁에 능하기 때문에 이 사람밖에 없다고. 이게 어떻게 보면 성경적이잖아요. 원수 같지만 오히려 그를 잘 하는 거, 그게 지혜인 거죠. 더 겸손하게 그것을 막 비판하고 막 끌어내릴 수 있지만 아니다, 전쟁에서만큼은 이 그랜트 장군이 최고다 이러면서 세워줬기 때문에 그 그랜트 장군이 목숨 걸고 링컨에게 충성을 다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그것이 링컨이 지혜로운 게 아니라 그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참 지혜를 얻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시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 지혜로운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참 지혜를 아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또 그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러면서 그것을 적용하면서 내가 속한 이런 것들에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서 어, 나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후손들에게도 성경을 잘 알려주고 그 성경대로 따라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항상 그래야 우리가 마음이 편해요. 이 자녀에게 뭐 할 때마다 얘기해 줄 거예요. 야, 이럴 땐 저거 해라, 저럴 땐 저거 해라. 그럴 필요 없이 성경을 잘 알게 하면 그 성경에 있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으면 그의 인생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뭐 내게 해결해 주겠다고 나도 경험 별로 없으면서 그 경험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에 맡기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헤어지면서 내가 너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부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에게 맡기는 것이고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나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그런 지혜의 말씀, 그 성경을 제대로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헌신하는 성도의 삶을 책임지시며 축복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팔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장 십팔 절 시작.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아멘. 자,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다, 이렇게, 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는 모든 통치의, 어, 도량 그리고 판결의 근원이 되시는 지혜의 능력을 이야기한 데 이어서 여기서는 또 다른 지혜의 능력과, 어, 유익으로서 부귀와 재물도 그 안에 있다. 그러면서 지혜를 사랑하고 간절히 찾는 자에게, 어, 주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재물과, 재물은 필요하겠죠. 그것이 있어야 우리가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자녀를 키울 때도 그렇고 우리가 무엇을 할 때든지 이 물질이 있어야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본문은 우리에게 지혜가 온갖 부귀와 장구한 재물의 주인이다, 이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즉 지혜를 찾아 발견하면 그 안에 숨겨진 부귀와 재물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우리에게 부귀를 얻고 장구한 재물을 얻기 위해서는 지혜를 찾으라, 예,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뭐라 그럽니까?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책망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 말씀처럼 뭐라고, 뭐, 뭐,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전심을 다하는 인생을 하나님은 들의 백합화나 들풀 이상으로 지키시고 책임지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사실 부자가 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더더욱 힘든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 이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찾고 사랑하면서 그것을 온전히 이루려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삶에 풍성한 물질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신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책임한 분이 아니시죠. 무능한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외에도 더 많은, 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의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꼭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리라 믿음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우리에게 살아갈 여러 가지 여건들과 이런 상황들을 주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지킬 것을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돌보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의로운 삶, 깨끗한 손, 정직한 땀방울로 부와 재물을 쌓는 어, 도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 어, 잠언 팔 장 이십이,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어, 말하는 의, 이것은 도덕적인 올바름, 이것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공의, 이것은 어, 보다 더 확장된 사회적 관계에서의 올바름, 이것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글의 전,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본 단락은 지혜를 찾는 자가 얻을 유익에 대해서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갑자기 지혜는 그러한 말을 멈추고 그 자신이 의롭고 공의로운 존재다, 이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왜 지혜는 여기서 어, 이것을 언급하고 있겠습니까? 이것은 지혜, 그 지혜 스스로 이 세상 지혜와의 어, 질적인 차이를 분명히 말하고자 어, 함에 있습니다. 즉 세상의 지혜와 구별되는 참 지혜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특징은 공평과 공의다라는 사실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참 지혜를 통해서 얻게 된 재물 또한 세상의 지혜로 얻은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가치를 가졌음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 부자들은 존경을 받지 못해요. 근데 왜 존경을 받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겉으로는 존경하죠. 겉으로는 와, 대단하다, 부자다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별로 존경을 안 해요. 왜 그랬, 왜 그렇습니까? 보통 부자들이 부자 된 데에는 뭔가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탈세를 했든지 사기를 쳤든지 뭐 이런 것이 있는 거예요. 그 뭐 오늘날에 우리나라 뭐 정치인들도 막 한 삼분의 일이 전과범이라고 그러잖아요. 다 전과범들이 돈이 많으니까 막 돈으로 막 해가지고 당선되고 막 그러니까 비리가 있고 이런 게 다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많은 문제들이 있는 거죠. 그들이 이렇게 돈을 벌게, 벌게 된 게 막 정직하게 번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착복하고 뇌물하고 뭐 이런 잘못된 이런 것들 때문에 부를 막 쌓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걸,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것을 많이 알고 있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이렇게 부를 이룬 사람, 되게 성실하게 이룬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하게 어둠의 손길로 인해서 얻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런 것을 또 알면서도 이 부라는 것을 사람들이 원하다 보니까 되게 이렇게 부하다 이런 것을 또 이렇게 또 이상적인 삶 이런 것으로 생각해서 부자다 그러면 대단한 것이냐. 그 전에, 전에 설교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이 록펠러가 이 석유왕이다 막 그러면서 막 록펠러가 십일조를 잘하는 록펠러 뭐 해가지고 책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록펠러가 반, 반독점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다른 석유회사 다 죽이고 자기만 살겠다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악한 게 보통 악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사업한 게 보통 인간적인 말로 상당히 얍삽하게 사람들 다 죽여가면서 자기만 부자가 된 거죠. 근데 그 부자 된 돈으로 십일조를 많이 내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그의 삶을 책망하고 그래야 되는데, 크, 이렇게 해가지고 록펠러가 부자가 되는데 우리도 십일조를 잘 드리면 부자가 됩니다. 이렇게 예, 잘못 이 한국교회에 잘못 전파된 게 많죠. 그러니까 이 그가 부자가 된 것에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건데 그런 잘못된 것을 이렇게 의인화된 것 이런 것은 어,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좀 부족하고 모자르더라도 정직하게 사는 것, 정직하게 모으는 것, 정직하게 행하면서 뭔가 나의 노력과 땀 흘림으로 이루기를 원하시지 뭔가 머리를 써서 다른 사람들까지 죽여가면서 뭔가를 하면서 막 이런 것을 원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 일들을 통해서 성실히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오늘날에 사람들이 약아져 가지고 이런 게 있어요. 법대로 하면 망한다.
정직하면 망한다. 그래서 적당히 거짓말도 해야 되고 적당히 사기도 좀 쳐야 되고 뭐 적당히 뭔가 속임수가 있어야 뭐 한다. 예, 이런 것, 이런 것이 만연하죠. 이런 것이 만연하다고 해서 세상의 풍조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당장 보기에는 부귀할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스스로를 멸망하게 하는 일이요, 하나님이 그들은 반, 반드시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기꺼이 손해볼 줄 알고 기꺼이 양보할 줄 알고 기꺼이 내가 그것을 포기할 줄 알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이것을 믿는 것, 그것이 참 신앙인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대개 이익을 따라 많이 가죠. 나에게 어떤 뭔가 더 내가 이걸, 이걸 더 하면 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뭐를 더 얻고자 더 하다가 더 많은 것을 잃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한 땀방울로 열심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하시고 우리를 가장 잘 돌보심을 믿고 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의 삶은 정직하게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선 것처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축복하신다라는 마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 지켜주시는 주님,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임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와 반대되는 것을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였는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모사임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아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지혜를 원하고 그 지혜를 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 지혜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으로 늘 새 힘을 얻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헌신하는 성도의 삶을 책임지시며 축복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알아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많은 재물이 필요하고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어, 더욱더 의롭게, 더욱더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 앞에 먼저 의롭게, 하나님 앞에 먼저 깨끗한 자로 부르심을 받는 자가 되어서 우리의 성실함을 통해서, 우리의 정직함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정말로 놀라운 축복을 맛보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살아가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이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